안녕하세요. 최강TV입니다. 제가 무슨 영상이 있어서 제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네, 시작하죠. 전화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아, 그렇게 함부로 끊으면 됩니까?
내가 끊었어요?
당신이 끊지 않았어요?
누구요?
아니, 누구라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영업 끝났어요?
끝났어요.
여보세요?
예.
영업 더 하면 안 돼요?
뭐요?
짜장면 더 먹고 싶은데?
장난 전화하는 거요?
아닌데요.
어디요?
어?
어디냐고.
왜 반말을 하세요? 그 영국 아니, 영국 반점 아닙니까?
왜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몇 시예요?
지금 10시 49분인데요.
그 전화번호 몇 번이에요?
여기요?
예.
죄송하지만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장난 전화하려고 전화했냐?
장난전 아니에요. 반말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요.
짜장면 먹고 싶어서 전화했습니다.
10시, 9시면 끝나요.
아, 그래요?
예.
짬뽕, 아, 영업이 아예 끝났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용궁반점, 장사 잘 되시고요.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여보세요?
예.
이렇게 장난 전화 하려면 하지 마요.
아, 장난전 아니라니까요. 이런 장난전화 봤어요, 어디?
아니, 전화번호도 안 지키고.
전화번호 왜 안 지켜요?
발신 미확인이구만.
뭐라고요?
발신 미확인이구만.
다시 비확인?
미확인이라고요.
미확인이라고 해.
예.
알았다 해.
너 씨발놈 뒤질래?
헐.
여보세요?
여보세요? 병신 같은 새끼들이 뒤질라고, 이 씨발놈.
신고합니다.
밥 처먹고 할 짓도 없네, 씹새끼야?
여보세요? 경찰서에 신고합니다.
하든지 말든지, 이 씨발놈아.
저는 분명히 욕 안 했습니다. 그쪽이 먼저 하셨습니다.
아, 족가랑 마신다, 이 씨발놈. 확 잡히면 눈깔 먹는 확 쪽 빨아볼라, 이 개새끼야.
뭐, 눈깔 <laughs> 똑바로? 야. 야.
너 어디야, 이 씨발놈아. 내가 갈라니까.
와봐.
넌 병신 같은 새끼. 나이 처먹고 할 짓도 없나, 이 병신이.
야. 야, 여기 서울이거든?
야, 너 뒤질래, 씨발놈아?
죽여줘.
기억.
살고 싶지 않다.
야,
아, 어이없네. 야, 왜?
전화 끊어라, 잉? 장난 전화하려면 딴 데다 해라, 잉?
끊기 싫어. 야, 영국. 이 짜장면도 맛없게 하면서 뭘 잘했다 그렇게 욕을 하니?
야, 너 여기 아니야?
아, 알아, 용궁. 오늘 내가 거기서 시켜 먹었는데, 짜장면에서 파리 나왔거든?
누군데? 아니, 너 누군데? 서울이라며.
아냐?
서울이라며.
그래.
서울에 씨발놈 배달도 안 가거라?
서울 아니야, 임마.
어?
아, 니네 짜장면에 파리를 넣냐?
그래, 졌다고, 씨발, 지금 파리가 있냐?
파리 있어. 나왔거든?
파리가 있어?
세 마리나 나왔다.
씨발, 잡아갖고 와라, 잉?
어?
잡아갖고 와라, 잉?
잡아과? 여보세요?
너 씨발, 얼마 전에 장난 전화한 새끼지. 파리 5마리 나왔다고.
<laughs> 그게 바로 접니다. 안녕하세요.
아, 또라이 같은 새끼. 약 처먹냐?
지금 <clears throat> 그게 바로 접니다. 접대 그 파리 5마리 들어가냐고 그 전화 왔었죠?
파리 처먹더니 약 처먹, 파리약까지 같이 처먹었나, 씨발놈아?
제가 파리를 먹어서 지금 이렇습니다.
아이, 병신 새끼, 씨발놈.
아, 대박 잘하십니다. 대단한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욕을 왜 이렇게 잘하셔요? 저 좀 알려주세요.
야.
예?
할 짓 없냐, 너?
할 짓 없으니까 이렇게 전화하죠.
야, 장난 좀 하려면 따뜻하게 전화번호 까고 해, 씨발놈아. 쪽팔리게, 개새끼.
뭐? 뭔 새끼? 야.
병신 새끼, 씨발놈.
야야야.
왜 씨발놈아.
야. 대머리 깎아라.
그래 하면서 끝났네요. 이런 영상 아기들한테 절대로 보여주지 마세요. 그걸 또 따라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부모님들이 있으면 보지 말아주세요. 만약 부모님과 같이 있으면 설명도 봐주시고 얘기가 커서 따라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완전 기물 상담원.
그래서 그렇게 한 달에 돈을 그렇게 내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 총 가격이 53,910원이죠.
아, 59,900원이고요. 지금 ARS로 주문하셔야지 그렇게 됩니다, 고객님.
아, 그러면은 다 주문하면은 53,000, 그랬어요.
네.
이건 아니다.
네.
예. 날도 더운데 고생하고, 복날인데 뭐 챙겨 먹었어요?
아니요. <laughs> 네.
아, 안 먹었어요? 거기서 안 해줘, 롯데가? 나도 롯데 직원인데.
네, 저는 5시간만 근무하는 거라서.
알바, 알바?
아니요, 지금 아직 이번 달만.
인턴만? 인턴?
네.
그래. 고생하고,
네.
날도 더운데 나중에 또 제가 전화하면은 나중에 밥 한 끼나 합시다.
네,
심심한 하나다.
일상 속 음악 쉼표 더 뮤지션.
그래, 베지터.
여기도.
아, 뭐라고 할까? 일로와. 후라이드 치킨 먹자. 내보고 동족을 먹으라고. 얘 왜 갑자기 사투리야? 미안해. 너 병아리였어? 얘 병아리예요? 히히, 몰랐어요. 저 병아리예요. 아, 얘 병아리구나. 아, 나 몰랐지. 아, 병아리예요? 심심이가 병아리라고? 미안해. 아, 그럼 저기 뿌링클.
뭔데 이거? 더 대화하려면 암호를 입력하세요. No, no way. You gotta be kidding me. Oh my god. 내가 이걸 왜 보고 있어야 되는데? 대체 이런 체계를 왜 만든 거예요, 심심이? 뭡니까 이 스케치 영상은? 네, 댓글을 보고 암호를 알았습니다. 4923. 딩동댕, 우리 이제 하던 얘기 계속해요. Oh my god. <laughs> 뿌링클 먹자고. 뿌링클 좋아 좋아. 아, 아깐 치킨 싫다며. 아깐 싫다며. 님이 네가 싫다고 씨암놈아.
헐.
아, 입 되게 험하네. 너 그 무슨 말인지 알고 하는 거니? 네, 알아요. 안다고?
좀 더 앞으로 가보죠, 여러분.
신이시여, 왜 내게 이런 시련을. 맞아용. 피카츄, 라이츄, 지지직 당신은 뒤졌습니다. 아, 진짜 얘 심심아, 나랑 싸우고 싶니? 결투다. 진심이야? 오케이. 내가 선빵을 날려주지. 넌 매우 싸가지가 없어. 머리에는 나루토 짝퉁처럼 소용돌이 문양을 달고 다니고 있고 말이야. 반사. 와우. 하지만 난 머리에 소용돌이 문양 따윈 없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기억력 포맷했니? 예, 그렇습니다. <laughs> 뭐가 이렇게 당당해. 우리 좀 전까지 싸우고 있었거든? 근데 계속 할래? 모래 못생긴 게 뻑큐 먹어라. 아, 됐다. 야, 아니야, 아무것도. 아우, 싱거워, 씨부랄. 아, 왜 그러니? 원래 성격이냐고. 심심이 귀여워요. 자뻑 좀 그만하고 이 자식아! 여러분, 얜 틀렸습니다. 아, 저는 이만 탈출할 거고요. 너 농담 아니? 베지터. 누가 얘한테 베지터라고 알려준 거예요? 누구야 대체? 아니야, 베지터 아니야. 무슨 말이에요? 그래, 너의 기억을 그냥 다 지워버려. 포맷해. 부탁이야. 시끄러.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제가 버티질 못하겠네요. 농담 유튜브 구독해줘. 알았지? 심심아? 돈 주면. 와우. 대답하는 거 보세요. 제대로 동심 파괴당합니다. 아, 이 자본주의의 노예 같으니라고. 반사. 얘 뭐 툭하면 반사하네요. 네, 정말 할 말이 없네요. 야, 심심이 절대 깝치지 마십시오. 베지터의 뺨을 치는 심심이입니다.
뭐야? 이런 광고 나오면 바로 진짜. 아, 이러면 죄송합니다. 이것만 보고 할게요. 헐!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